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은 허팝이 엄청 큰 타조알을 준비했는데요. 이 타조알을 저번에 그냥 삶았다가 한번 실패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타조알을 깨서 뜨거운 물에 삶을 건데요. 이름하여 타조알 수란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타조알을 깨기 위해서 망치를 가지고 왔는데요. 자, 생각보다 타조알이 잘 깨져요. 아마도 망치를 이용해서 그랬던 것 같은데, 자, 깨볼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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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타조알 껍질을 깨니까 안에 비닐 막 같은 게 있어요. 오, 오, 이 비닐막이 있으니까 타조알, 오! 아, 찢어졌다. 오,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뜨뜨뜨뜨. 빨리! 빨리! 우와! 우와! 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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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친다, 넘친다, 넘친다. 오, 어떡해, 어떡해. 우와, 오, 오. 여러분, 보시는 바와 같이, 와, 진짜 커요. 근데 노른자 색깔이 약간 어두워요. 완전 샛노란색은 아니에요. 그럼 이제 부글부글 끓고 있는 뜨거운 물에 여기 있는 타조알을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이거 타조알 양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서, 아, 이거 왜 이렇게 무섭지? 자, 그럼 이제 불을 좀 낮추고, 자, 타조알 투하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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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 우와, 우와, 우와! 오, 오. 자, 다시 불을 올리고, 자, 과연, 과연, 과연 타조알이 잘 익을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오. 오. 여러분, 이게 타조알이에요. 타조알 노른자, 노른자. 오, 노른자. 어라? 뭐야? 노른자가 터지진 않았는데 너무 크다 보니까, 오, 오, 뭐야, 터진 건가? 뭐야? 어, 지금 형체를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게 수란이 되고 있는 건가? 뭐지? 뭐야, 이거 계란, 계란국? 뭐야? 여러분, 지금 허팝이 뜨거운 물에 타조알을 집어넣었는데 뭔가 <laughs> 계란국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뭐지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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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지, 뭐지? 어, 지금, 어, 이 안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야? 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오, 무서워, 무서워. 오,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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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무서워. 오, 아직 계란이 안 익었거든요. 오, 근데, 어, 왜 이러는 거야? 어, 무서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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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여기에 소금을 좀 넣고. 어, 타조알 어디 갔어? <laughs> 타조알 어디 갔어? 여러분, 지금 타조알이 물속에 숨었어요. 어, 타조알, 타조알 어디 갔어? 어, 뭐야, 이거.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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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친다, 넘친다. 으아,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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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이럴 수가. 오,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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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오, 이게 타조알 흰자예요. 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그럼 이제 채로, 어, 익은 타조알을 네, 건져내도록 하겠습니다. 오, 뭐야, 이게. 네. 아, 뭐야, 이게. 으. 여러분, 타조알 수란입니다. 허팝이 생각하기에는 어, 약간 계란 스크럼블처럼 된 것 같아요. 타조알이 다 부서졌어요. 네, 계란 노른자와 흰자가 엄청 이쁘게 춤을 출 줄 알았는데 아주 못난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상한 게 있어요. 이게 흰 색깔도 아니고 투명한 색깔이에요. 어, 뭐지 이거? 오, 이상해. 오, 이런 게 있어요. 이게 분명히 다 익은 상태예요. 익었는데도 이런 게 있습니다. 이게 흰자도 아닌 것 같고 뭔지 잘 모르겠어요. 오, 이상해. 우. 음, 그럼 이제 허팝이 타조알 수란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어, 어, 약간 진짜 좀 이상한 음식이 된 것 같아요. 어, 냄새는 엄청 고소한 계란 냄새인데요. 먹어볼게요.
어우, 이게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예 안 보고 먹었으면 엄청 맛있게 먹었겠는데, 이게 만들어지는 과정을 다 보고서 먹으려고 하니까 약간 내 속이 어우 더부룩해요. 음. 그리고 맛도 약간 이상해요. 네, 삶은 계란 맛이 아니고 약간 터벅터벅한, 어, 약간 좀 많이 비린 그런 삶은 계란 맛이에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야기하자면, 어, 일주일 정도 지난 삶은 계란 맛이 나요. 진짜 완전 상한 그런 계란 맛이에요. 어... 그리고 여기 보면은 투명한 색깔의 이상한 게 있어요. 어, 이게 뭐지? 약간 곤약 같기도 하고요. 어, 뭔지 알 수 없는 도통 이상한 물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게 하나가 아니고 엄청 많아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허팝이 생각하기에는 타조알로는, 어, 계란말이 해먹는 게 제일 좋은 선택이 아닐까 싶어요. 네, 계란말이 해먹으면 진짜 최고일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수란을 해먹는다든지 이러면 네, 허팝처럼 <laughs> 어우, 외계 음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우, 어우, 이거 진짜 보기만 해도 약간 역겨워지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딱 이렇게 한 보고 십 초 동안 있으면, 한 십 초도 아니고 한 오 초만 이거 보고 있으면 어우, 진짜 역겨워요. 우, 으.